Zapatos. My name is Juana. <laughs> I run a small company of <laughs> called Banana Fish Zapatos. 이러죠. 자, 어서 오십시오. 자, 다음 티비팟 여신 후아나를 그리고 있었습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 뭐 또 어떤 얘기를 하시려고? 자, 이걸 나란히 표시로 해서 옆에는 전체샷. 자, 아무튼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방송은 비처럼 아재처럼 라디오 방송. 라디오 방송? 이거 뭐, 이거 뭐 라디오 방송? 아, 뭐 어찌 뭐 그래요. 아무튼 자, 후아나 사장님이죠. <laughs> 아무튼 아리따운 모습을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영어 방송도 되네. 영어 방송이니까 제가 제대로 저기 해드리지. I have는 아니었습니다. 제가 저거 영어 자막을 봤었는데 영어 자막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I run. <laughs> 나는 운영한다. 달린다 아닙니다. 여기서 운영한다는 뜻이에요. I run a small compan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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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저는 작은 컴, 컴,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뭐라 불리는? Called banana banana <laughs> 어, fish Zapatos 이겁니다. My name is Juana. I run a small company called Banana Fish Zapatos. 이렇게 부르죠. 예, 이렇게 부릅니다. 여기서는 I have라기보다는 운영한다는 뜻의 run을 좀 쓰더군요. I run a small company called Banana Fish Zapatos. 이렇게 얘기를 하더군요. 자, 여러분들 저기 여러 가지 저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잠깐만, 얀지님 여덟 시 삼십사 분인데 아직 안 나가셨네? <laughs> 얼른 준비해서 나갔어요.
자, 아무튼 이 방송 굿모닝 팝스라는 저 영어 방송에서 어, 그런 컨셉들을 따왔기 때문에 나름 영어 방송스러운 모습도 잠깐 살짝 보여줬습니다. 자, 그렇지만 내일 호수, 호수 마스타카 같은 경우는 영어를 안 쓰기 때문에 와타시와 호수 마스타카 아또와 하면서 <laughs> 그 다음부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들을 만한 My name is Juana, 그, 그 대사의 주인공인 후아나를 그리고 있습니다.